자, 조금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거는 곧 오피셜이 뜰 것 같아요. 주말에 오피셜이 뜰 것 같고요. 자, 카세미루는 상파울루에서 포르투로 레알 마드리드 이적한 다음에 포르투 잠깐 뭐 임대도 갔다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위키 영문 기준으로 336경기를 뛰었습니다.
음.
굉장히 많은 경기를 뛰었고요.
음. 제가 알기로 위키 영문이 아마 리그 기준일 겁니다.
네.
예, 그러면 리그, 아, 컵까지 다.
아, 컵까지 다. 이거 봐서 네, 싹 해서 네네.
아, 그렇게 해서면은 맞아요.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5회 우승이고요.
음.
리가 3회 우승입니다. 그러면 카세미루가 왜 움직였는지에 대해서는 아까도 얘기했던 이 도전의 의미였다고 보는데, 레알 마드리드는 도대체 왜 카세미루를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시키려 하는가?
네. 음.
저는 이게 명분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하면 안 되는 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의 이 결정이 향후 레알 마드리드의 어떤 축구적인 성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돌아올지에 대한 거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네. 그쵸.
이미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 팬들이 생각을 제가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레알 팬이라면 미쳤나?
음.
라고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시기를 보죠. 자, 라리가 개막을 지난 주말에 했습니다.
예. 네.
이미 UEFA 슈퍼컵 끝났고, 네, 리그 이미 도중, 이 시작했기 때문에 이미 지금 도중이에요.
그거 되게 문제예요.
리그 도중이라고 봐야 되고.
그렇죠. 그럼 감독이 이 라인업으로 아마 생각을 했을 것이고, 물론 딜을 할 때 안 감독이랑 얘기를 안 하진 않았겠죠.
그쵸.
근데 이런 상황이 리그 시작했어.
네.
근데 주축 선수가 빠져. 근데 이적 시장이 많이 남았어?
아니죠. 2주도 안 남았어요, 이제.
그래.
예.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게다가 무엇보다 금액 잘 받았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글쎄요. 이걸 생각을 해봅시다.
예.
자, 레알 마드리드라는 클럽은 저는 아무리 봐도 이 딜이 좋은 딜이라고 보이지 않는 이유가 그런 클럽이 있습니다. 클럽의 어떤 규모나 리그의 상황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오퍼가 오면 매각을 하면서 클럽을 돌려야 되는 어떤 구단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구단들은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레알 마드리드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win now가 중요한 클럽입니다.
맞습니다.
이 클럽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챔피언스리그 14회를 우승한 클럽입니다.
음.
만약에 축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야, 그러면 유럽 클럽 중에 어디가 제일 위대한 클럽이야?
음.
어디가 제일 센 클럽이야? 그러면 여전히 전 주저없이 레알 마드리드를 꼽습니다.
왜냐면 그 위상과 역사가 말해주잖아요.
네.
물론 이제 저는 MLB를 헤비하게 몰라요. 근데 저를 포함한 MLB를 굉장히 그냥 가볍게만 알고 계신 분들은 MLB 하면 생각나는 게 뉴욕 양키스예요.
뉴욕 양키스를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는 다르겠지만 NBA를 얘기하는 데 중에 이제 위대한 클럽들이 많이 있죠.
물론, 맞아, 맞아. 어. 음.
근데 아직도 난 마이클 조던, 그러니까 누가 있어야지.
음.
조던의 시카고 불스가 생각이 나는 것처럼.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그런 것처럼 축구도 결국 이제 축구 그래도 잘하는구나 하면 예전 갈락티코 때 이미지도 있고 이 팀이 보여준 어떤 그 실제 요즘의 우승 사례들도 있고 거쳐간 스타 선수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굉장히 많은 대중들한테는 가장 먼저 떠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클럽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우승을 하는 게 중요한 클럽이고 팬들도 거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가치가 높은 거죠. 음.
저는 사실 이 오퍼액을 봤을 때 형철이는 돈을 잘 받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나는 사실 카세미루의 나이나 포지션을 감안을 했을 때 이 나이 때쯤에 이적을 한 선수가 이 포지션의 선수가 사실 이 정도 금액을 받는 건 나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봐요.
맞아요. 음.
카세미루라는 선수의 특수성 때문에 1,000억이 넘을 수도 있겠지만 이 오퍼가 적은 금액의 오퍼라고 생각하진 않아.
음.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이 돈 계산기 두들겨가지고 이적을 시키는 면 그래서는 안 되는 클럽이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매 시즌 팬들은 이런 정도, 이 레알 마드리드 정도 되는 팀은 최소 메이저 트로피 한 개 이상이 기본이야.
음.
코파델레이가 됐든 챔스가 됐든 리가가 됐든 한 개 플러스 알파가 돼야 이번 시즌 잘했네 라고 이야기가 되는 클럽인데 지난 시즌 레알 마드리드가 뭐 했습니까?
음.
더블을 했습니다.
더블을 했죠. 네.
더군다나 리가랑 아무래도 챔피언스리그 요즘은 점점 FA컵, 그다음에 코파 이탈리아 아니면 포칼, 코파델레이 이런 컵들의 중요도가 비교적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챔피언스리그. 네. 음. 코파델레이. 네. 그 사실 레알은 이상하리만치 코파델레이가 안 풀려요.
코파델레이는 사실 바르셀로나거든.
예, 약간 불운함이 있어요, 보면은.
그래.
예.
그러면 리가랑 챔피언스리그를 했기 때문에 다음 시즌도 평균 그거 이상을 노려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네.
오히려 거기에 젊은 선수들이 추가됐지. 추멘 같은 선수들이.
네.
물론 음바페는 영입이 불발이 됐지만 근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 아무리 그러니까 이적료가 나는 이거보다 높다 치자. 뭐 한 1,500억 줬다 치자.
네.
그래도 핵심 미드필더를 이적 시장 초반도 아니라 말미 이적시키는 건 레알 마드리드 정도 되는 클럽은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전력 누수가 너무 크죠.
이적 시장 지금 레알 마드리드 중원을 보면 크카모잖아.
네.
크카모랑 거기에다가 카마빙가, 그 다음에 추멘, 발베르데, 그러니까 신구 라인이 드디어 더블 스쿼드가 됐어.
음. 음. 발베르데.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내가 봤을 때 제일 핵심이 누구냐? 저는 카세미루라고 봐요.
뒤를 받쳐주는 선수. 예.
이 포지션을 설 수 있는 선수가 추멘이 있지만 추멘이 이제 나이 어린 선수가 이제 들어왔어.
음.
여기서 튜터를 받으면서 성장을 해야 돼요.
그쵸.
근데 카세미루가 빠지고 혼자 남아서 그럼 그 자리를 다 메워야 돼? 나머지 선수들은 내가 보기에는 돌려가면서 써도 돼.
예.
근데 카세미루는 거기 무조건 있어야 되는 선수야.
그렇죠. 추아메니 영입될 때 나왔던 평가들이 저는 그게 가장 공감이 갔는데 동나이 때 카세미루, 추아메니의 동나이 때 카세미루와 비교했을 때 패스 능력은 아직 추아메니가 보여준 게 더 많다는 평가들이 많았어요. 그냥 카세미루는 그 이후에 이제 성장을 했지만 추아메니는 지금도 꽤 괜찮은 롱패스 전개 능력, 볼 관리 능력이 있었으니까.
네. 좋은, 그래. 그렇죠.
근데 그 얘기를 했죠. 이 선수가 어쨌든 4-3-3 기준의 원볼란치에서 성공을 하려면 이 자리에 본좌급인 카세미루를 옆에 두고 tutoring을 받아서 그래서 back four에서 아니 원볼란치에서 어떤 위치 선정을 가져가야 될지 어떻게 커버를 해야 될지 배워서 공수 양면에서 더 우수한 선수로 성장이 되면 좋겠다.
그렇지. 배워야 돼. 네.
이런 계획을 오피셜이 떴을 때부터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여기서 카세미루가 빠져나간다?
갑자기 나간다. 예.
그러면 내가 보기에는 추아메니가 원볼란테를 바로 하게 되면 그건 부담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럼 전술적인 수정이 불가피할 수도 있고 그대로 4-3-3을 쓴다면 아까 얘기했지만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의 어떤 전술 스타일상 뒤에서 카세미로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 무지무지무지 많단 말이야.
음. 맞아요.
그렇다면 오히려 카세미로를 제일 지켜야 되는 자원으로 분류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카세미루가 나간 게 크다는 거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카세미로가 나간다? 아, 나는 좀 이해가 안 가고.
음. 전 그리고 그 생각도 들어요. 리디거가 어쨌든 아직은 적응을 해야 돼요.
예.
일단 back 3, back 3, back 4의 차이도 있고 어쨌든 새 리그 새 무대인데 이 상투적으로라도 일단 적응을 해야 될 시간은 있잖아요.
그렇죠. 새롭게 왔으니까. 그렇지.
근데 그 선수를 도우려면 어쨌든 수비형 미드필더의 보호는 반드시 필요하고 또 하나는 만약 리디거가 좀 만약 어려움을 겪는다 쳤을 때 알라바가 그대로 센터백 라인이라고 쳤을 때 레알 마드리드 전술을 보면 알라바가 볼 끌고 올라가서 공격 가담을 하고 그럴 때 카세미루가 뒤를 되게 단단하게 받쳤어요.
그럼요. 올라가죠. 커버해줘야 돼.
그래서 알라바가 그 왼발로 가지고 있는 그 공격 능력이 꼭 풀백으로 안 나오더라도 그 맨디가 너무 빌드업이 안 되잖아요.
그래. 그죠?
때때로는 알라바가 올라가서 전진해서 그 운반해주고 전개해주고 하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었어요. 그럼 알라바를 올려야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센터백의 뒷공간을 카세미루가 메워야 되는 그런 전술적인 배경이 깔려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해주던 카세미루가 나가는 거는 굉장히 큰 출혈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전에 정말 공격적으로 많은 기여를 했었던 마르셀로나 라모스가 있을 때도 그 뒷공간을, 그 광범위한 뒷공간을 카세미로가 다 커버해줬단 말이야.
아, 마르셀로. 네. 음, 맞아요. 음,
근데 이 선수가 나간다? 그러면 이제 페레즈 회장 쪽으로 좀 돌려봅시다.
네.
페레즈 회장은 저는 위대한 축구 산업, 현대 축구 산업 발전에 어마어마한 족적을 남긴, 현대 축구가 상업화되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 사람이 두 명이라고 생각해요.
음,
로만 그리고 페레즈.
네.
슈가데디의 출연으로 본다면 로만일 것이고, 어떤 상업적인 마케팅, 갈락티코라는 정책 때문에 스타 선수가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판이 커지는구나라는 걸 보여준 게 페레즈 회장입니다. 그리고 페레즈 회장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이 사람이 기가 막히게 매각 타이밍을 잡는다. 이 사람이 판 순간 이 선수는 보통 좀 잘 안 풀린다.
음,
그러니까 손절 타이밍을 잘 안다라는 뉘앙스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맞는 경우들이 있어. 근데 틀린 경우들도 있고, 거꾸로 그 선수들이 나갔을 때 그럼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이 그 선수가 나갔을 때 고생을 하지 않았냐?
네.
고생한 경우들도 있어요.
있죠.
결과적으로는.
맞아요.
그런데 거기에 덧붙여서 특히나 수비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선택은 페레즈 회장이 제법 틀리는 게, 우리가 20년 전으로 돌아갑시다. 지단 파본 정책과 갈락티코 정책을 하면서 거기에서 둥지를 옮겨질 수밖에 없었던 선수가 누굽니까? 클로드 마케렐레입니다.
네.
마케렐레 첼시로 이적하고 난 다음에 첼시는 마케렐레를 중심으로 해서 무리뉴라는 감독이 더해지면서 EPL의 어떤 판도를 바꿔놨습니다.
음, 맞아요. 패러다임을 바꿨죠.
그런데 레알 마드리드는 지단 파본 플러스 갈락티코 정책으로 상업적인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뒀지만 그때 트로피 생각보다 잘 못 들었어요.
음, 음.
0102 시즌에 델보스케 감독이 있었을 때 챔피언스리그 우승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챔피언스리그가 언제 12-13 시즌이야.
그쵸. 아, 1314 시즌.
13-14. 그러면 13년인가 12년인가를 우승을 못했어.
네. 네. 그쵸.
16강 마드리드 시절이 있었어.
리옹한테 <laughs> 매번 발목이 잡혔던 때.
그래, 맨날 발목 잡혔잖아.
네.
그럼 리가는 02-03 때 리가 우승한 다음에 그 다음에 4년 후에나 우승을 했어요. 그럼 어쨌든 공백이 있었던 거야.
음, 그쵸. 0607 때 우승을 했었죠. 응.
클로드 마케렐레를 팔고 난 다음에 고생을 했던 걸 생각을 하면 카세미로가 비교적 비슷한 역할을 하는 선수 아니야. 그 선수 빠져나간 다음에 고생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약간 뭔가 배경이 똑같은 포지션의 선수가 이탈하는 배경이라 그런지 이상하게 좀 뭔가 우려되는 게 있죠.
그렇지. 느낌상 그렇잖아. 나라면 어떻게 생각하게 되냐면 카세미로가 저 도전하겠습니다. 나갈게요. 라고 하면 야, 나 for sale이야.
아,
계약 3년 남았어. 뭔 소리야. 라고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
그래 잡을 때도 이런 얘기를 해주겠죠. 1년만 일단 해주고 나중에 우리 내년에 이제 그 시즌 끝나고 난 다음에 논의를 해보자.
기다려봐. 야, 이적 시장 얼마 안 남았잖아.
왜냐면 지금은 시기상 어쩔 수 없으니까.
그리고 추멘 이제 왔잖아.
예.
좀 가르쳐줘.
네네. 어.
내년에 가.
음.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지금 상황에서 카세미루를 레알 마드리드가 매각을 한다는 건 나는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예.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스쿼드의 구성으로 봤을 때 결국 이제 카세미루가 만약에 이대로 나가게 된다면 아마 중원 조합에서 발베르데를 껴야 되는 경우들이 무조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기동력을 보완해줄 수 있는 발베르데 카드가 카세미루가 빠지게 되면 그 자리를 발베르데가 뛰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
아마 추아메니를 수비로 쓰고 수미로 쓰고 그러면서 막 카마빙가, 크로스, 모드리치, 발베르데 이 선수들이 위쪽을 좀 받치는 그런 구도가 될 거예요.
조합을 찾아야 될 거야.
근데 어쨌든 어떤 조합이 되건 기동력을 받쳐줘야 되는 발베르데가 어떤 선수와 합을 맞추건 중앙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상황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문제가 뭐냐? 발베르데 시프트가 오른쪽 윙포워드의 단점을 그동안 잘 메워줬었어요.
그쵸.
근데 발베르데가 조합 때문에서라도 어쩔 수 없이 중앙에서 뛰게 되는 비중이 갑자기 많아진다고 한다면 오른쪽 윙포워드는 발베르데가 뛸 경우가 그러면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남아있는 호드리고 아센시오 같은 자원들이 오른쪽에서 잘해야 된다는 걸 뜻합니다.
우측.
근데 이것도 부담이 커요.
그렇죠.
아직 선발 호드리구는 냉정하게 봤을 때 조커보다는 보여준 게 없고 기대가 안 돼요.
아센시오? 솔직하게 이거죠.
아자르?
네.
예, 아자르는 아자르입니다.
아, 예.
예, 그런 걸 봤을 때 오른쪽에서의 발베르데 기용을 조금 더 여유있게 가져가려면 결국 크모가 나왔을 때 카가 D를 맞춰줘야 그래야지 크카모가 갖춰진 상황에서 발베르데가 중원에 안 들어오고 오른쪽에서 뛰어도 되는 여유 있는 그림이 나와요.
그럼 그림이 돌아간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카세미로가 빠지면 그 뒷자리는 물론 추아메니 아니면 크로스가 나오겠지만 그 자리를 포함해서 중원잡을 짤 때 어쩔 수 없이 발베르데가 중앙에 기용되는 경우의 수가 좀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오른쪽 윙포워드에 지금 남아있는 전문 자원들이 더 잘해줘야 되거나 아니면 남은 시간 동안 보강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남은 시간 너무 없어요.
아, 근데 그만한 선수를 어디서 찾냐? 일단 그만한 선수가 없어.
그러니까요. 없기도 해.
이거 있으면 어떻게 긁어라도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이 던지면 사실 흔들리거든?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없는데 누굴 데려오냐고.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너무 짧아. 그래서 저는 이걸 굳이 해석을 해본다면 페레즈 회장이 금전적인 이득 때문에 이랬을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거 아닌가. 사실 레알 마드리드라는 클럽에서 어떤 선수가 제가 도전을 하기 위해서 혹은 어떤 사정 때문에 제가 이 팀을 떠나고 싶습니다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뭐 나이가 어느 정도 찬 선수들에 대해서는 약간 그걸 존중을 해주는 분위기가 좀 있었죠.
그건 있죠.
그리고 그게 어떻게 보면 레알 마드리드의 어떤 고고한 그들의 위치, 그 다음에 사실 이 팀이 뭐 뜻도 그렇잖아. 황제의 느낌이 있는 클럽 아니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구태여 선수를 막지 않는다. 이 선수들을 위해서 이 정도 타이밍, 어떤 활약을 해준 선수가 본인의 어떤 의지가 있다면 내보내준다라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더 쿨하게 내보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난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다. 네. 맨유는 이거는 나는 무조건 thank you거든요.
정말 thank you죠.
이건 더 뒤에 얘기할 겁니다.
네.
맨유가 어떤 이 카세미루를 영입했을 때 이득이 있을지. 근데 레알은 나는 조금 네, 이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아무리 굴려봐도 이 돈 카세미루한테 적을 뿐더러 그 나이 생각했을 때 많다고 하더라도 이 딜은 안 하는 게 맞다. 네. 근데 뭐 될 것 같은데 뭐.
네.
네.
주말에 뜨겠죠.